안녕하세요. 대구광역시, 부산광역시, 대전광역시, 충주시, 청주시, 충청북도, 충청남도, 경상북도, 경상남도 지역 폐식용유 수거 전문업체 현철유지입니다. 오늘은 왜 폐식용유 수거는 현철유지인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현철유지는 합법적인 사업자를 가지고 폐식용유 수거와 정제에 필요한 폐기물관리법에 따른 허가를 가지고 있으며 폐기물관리법을 준수합니다. 무허가 업체와 거래하다 벌금이나 제재를 받는다면 배출고객 입장에서는 억울한 일이 아닐 수 없겠죠? 두 번째, 폐식용유 수거뿐 아니라 새 식용유도 저렴하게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고객의 주문이 접수되면 폐식용유를 수거하러 방문했을 때 새 식용유도 직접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모든 수거 담당자가 지역을 나누어 주기적으로 수거하고 있으므로 소량이라도 빠른 수거가 가능합니다. 아주 외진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은 타이밍이 안 맞아서 아주 늦을 경우 일주일이 걸리고 빠르면 당일 혹은 다음날 방문할 수도 있습니다. 이상으로 왜 폐식용유 수거는 현철유지인지 말씀드려보았습니다. 그리고 대구와 경북 지역은 폐식용유뿐 아니라 족발 기름, 삼겹살 기름 등 동물성 유지의 수거도 가능합니다. 문의 전화는 공, 일, 공, 오, 육, 육, 삼, 공, 칠, 사, 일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